유월 이십팔일 토요일 역대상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다가올 때 사람은 자신이 이 땅에 무엇을 남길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됩니다. 다윗 왕도 그러했습니다. 그는 수많은 전쟁을 치르며 이스라엘을 안정된 국가로 세웠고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의 궤를 모시며 살아온 자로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성전을 짓는 일을 자신의 손으로 이루고자 하는 열망을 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의 그 거룩한 소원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성전 건축의 사명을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위임하십니다. 본문은 바로 이 전환의 시점에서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방백과 지도자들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밝히고 그 뜻에 순종하며 사명을 다음 세대에 물려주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한 인간의 꿈보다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우선시 되는지를 보여줄 뿐 아니라 사명을 계승하는 데 필요한 영적 자세와 순종의 본을 우리에게 생생히 전해줍니다. 이제 본문을 따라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는 사람이 될 수 있을지 깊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의 부르심과 계획입니다. 다윗은 모든 지도자들을 예루살렘에 불러 모은 자리에서 자신이 성전을 짓고자 했던 간절한 마음을 고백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거처를 마련하고 싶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가 많은 전쟁을 치르며 피를 흘린 자였기에 그 일에 합당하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을 선택하여 그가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게 하셨고 솔로몬을 하나님이 친히 아들이라 부르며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겠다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아무리 거룩한 의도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순서가 있음을 배우게 됩니다. 다윗의 바램은 틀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경건하고 순전한 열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그보다 더 크고 정교했으며 다윗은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기꺼이 순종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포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절대 신뢰에서 비롯된 순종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사명의 계승과 준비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의 사명을 솔로몬에게 맡기셨다라는 사실을 확인한 다윗은 이제 그 일을 온전히 계승시키기 위해 철저히 준비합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계명과 법도를 지켜 행하라고 권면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함이 이 나라를 영원히 지키는 근본이 된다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에게는 하나님을 아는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며 그분을 찾으면 만나 주실 것이지만 하나님을 버리면 영원히 버림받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명확히 전달합니다.
이 권면은 단지 통치 기술을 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 중심적 신앙의 토대를 마련하라는 영적 유산입니다. 사명은 단순히 다음 세대에게 일을 넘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안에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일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솔로몬에게 담대하라 라고 말합니다. 이는 단지 용기를 북돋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신앙의 확신에서 비롯된 권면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함께 하심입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과 관련된 모든 설계도와 절차를 하나하나 전달합니다. 그는 성전의 방과 회당, 창고, 지성소의 구조뿐 아니라 각종 금과 은으로 기록된 제사와 분향에 필요한 그릇까지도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이 모든 설계는 다윗이 사람의 지혜로 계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의 감동으로 받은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성전은 인간의 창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이루어져야 하는 거룩한 사역이었던 것입니다. 이제 다윗은 솔로몬에게 다시금 강하고 담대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는 솔로몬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이제는 솔로몬과 함께 하시며 성전 건축의 사명을 끝까지 이루게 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그의 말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사명을 맡을 때 가장 필요한 것은 자신의 능력이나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와 도우심에 대한 신뢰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에는 하나님의 설계가 있으며 그 설계를 따를 때 하나님은 반드시 동행하십니다. 우리는 그 믿음을 품고 두려움이 아니라 순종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거룩한 바람을 꺾으면서도 낙심하지 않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그 뜻이 이루어지도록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그는 성전 건축이라는 위대한 사명을 자신의 아들 솔로몬에게 계승시키면서도 모든 준비와 설계, 영적 방향까지도 하나님께 받은 대로 충실히 전달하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확신 속에서 솔로몬에게 담대함을 심어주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말씀 앞에 질문하게 됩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는 사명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뜻이 꺾이고 계획이 바뀌고 우리의 손이 아닌 다른 이의 손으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낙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더 크고 완전한 계획을 신뢰하며 다음 세대를 위한 준비를 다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성전을 세우는 자로 부르셨습니다. 그 성전은 가정일 수 있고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일 수 있으며 다음 세대를 위한 믿음의 토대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설계도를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함께 하시고 그 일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이 은혜의 길을 따르는 모든 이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뜻보다 크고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게 하시고 맡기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담대함과 순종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에게 믿음과 사명을 바르게 전수하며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